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글 맞춤법 끝장내기 초급반 조영주입니다. 오늘도 다섯 번째 강의, 뜻을 가진 둘 이상의 낱말이 결합된 새로운 낱말 배우기라는 내용으로 다섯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첫 인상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뜻을 가진 둘 이상의 낱말이 결합됐다는 것은 서로 합쳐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둘 이상의 낱말들이 새로운 낱말을 만든다는 얘기예요. 뜻을 가졌다는 것은 꽃, 이렇게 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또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로도 성립이 돼요. 내용이, 의미가 다 뜻이 있어요. 그렇지만 두 개가 이렇게 합쳐져서 꽃집이라는 다른 또한 또 새로운 뜻이 있는 낱말이 이렇게 형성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뜻을 가진 둘 이상의 낱말이 결합이 된, 그래서 새로운 낱말을 만든 이런 낱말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것처럼 기와라는 뜻을 가진 낱말이 있어요. 또 집이라는 뜻을 가진 낱말이 있어요. 여기서는 꽃집이지만 여기서는 기와집이에요. 그러면 꽃집은 꽃이 있고 꽃을 팔고 하는 그런 꽃집, 그런 집을 꽃집이라고 할 것이고, 초가집이 아닌 기와로 된 집, 이런 집을 기와집이라고, 뜻이 다를 수 있잖아요. 같은 집이라도 이렇게 뜻을 가진, 다른 뜻을 가진 낱말들이 합쳐져서 이렇게 꽃집, 기와집, 이렇게 새로운 낱말을 만드는 그런 과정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약수터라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볼까요? 아침에 일어나 동네 약수터로 운동을 나갔다 그랬어요. 약수터에는 또 물통을 든 사람들이 벌써 줄을 서 있었다 그랬어요. 약수터, 물통 이런 낱말들을 눈여겨보면서 우리가 읽어나가면 좋겠어요. 다음, 마주치는 사람들과 여기 눈인사라는 말, 눈이라는 말도 있고 인사라는 말도 있는데 눈인사가 합쳐졌어요. 눈인사를 하며 나도 얼른 줄을 섰다.
줄을 서서 주변을 돌아보니 지난해에 심은 나무들이 여러 나무들이 많은데 감이 열리는 감나무가 잘 자라고 있고, 풀밭에는 예쁜 꽃과 송이가 또 합쳐져서 꽃송이 이렇게 되는 거죠. 꽃다발 이런 말도 있을 텐데 이거는 꽃과 송이라는 말이 합쳐서 꽃송이들이 가득 피어 있었다. 멀리 나가지 않아도 이렇게 봄을 느낄 수 있는데 이제 게으름을 피우지 말고 자주 나와야겠다. 자, 우리가 새해 되면 그 한 해 동안 무엇을 할까 소원도 빌어보고 다짐도 해보고 그러는데 꼭 새해 그 다짐처럼 게으름 피지 말고 이제 운동을 자주 약수터로 나와야겠다 하는 다짐을 한 내용인 것 같아요. 예. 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복합어, 이렇게 뜻을 가진 둘 이상의 낱말들이 합쳐져서 된 복합어들을 보면서 내용을 한번 읽어봤어요. 네, 다음 장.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뜻을 가진, 이렇게 뜻이 있어요. 따로 따로 이렇게 뜻이 있는데 뜻을 가진 두 개 이상, 하나만 가지고는 이렇게 결합됐다, 복합어다 이런 말을 사용하지는 않는데 이 결합됐다, 복합어다 하는 말에 상대적인 말로는 이게 하나만 딱딱 있는 이런 말은 단순하다, 그래서 단순어, 단일어라고 표현하고 이게 두 개가 합쳐진 말은 복합어라고 하는데 이렇게 단순어 한 개씩 있는 한 개의 뜻을 가진 단순어가 있으면 거기에 또 하나의 단순어들이 이렇게 붙어서 서로 결합이 돼서 약수터라는 복합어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약수라는 말, 이게 물이라는 무슨 물인데 약이 되는 물인 거죠. 그래서 약수와 터라는 말은 우리가 집을 지을 그 자리 이런 것들을 터라 그러는데 그 두 개가 합쳐져서 약수터가 된 거죠. 약수터 이렇게 된 거죠. 그래, 짜임을 우리가 알아보고 있어요. 새로운 낱말이 탄생한 거예요. 다음에 물이라는 하나의 낱말과 뜻을 가진 낱말과 또 우리가 통이 여러 가지 통이 있는데 이제 여기서 통이 합쳐지니까 물통이라는 새로운 단어로 이렇게 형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물과 통이 합쳐져서 물통 이렇게 새로운 낱말이 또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우리 신체 일부인 눈, 눈과 인사, 눈과 인사가 합쳐져서 눈인사라는 또한 새로운 낱말이 만들어졌어요. 또한 아까 본문에 나왔던 것처럼 감과 나무도 여러 가지 나무들이 있잖아요. 이제 요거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제가 다른 낱말들을, 다른 그 예들을 설명해 드릴 텐데, 소개해 드릴 텐데, 여기서는 지금 감나무란 말이야. 나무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감이 열리는 나무인 거예요. 그래서 감과 나무가 서로 합쳐져서 감나무라는 새로운 낱말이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밭도 여러 가지 밭이 있어요. 예, 이거는 풀밭인 거예요. 풀밭. 예, 그래서 풀과 밭이 서로 합쳐져서 풀밭, 이렇게 새로운 낱말이 또 만들어졌어요. 여기는 꽃과 송이라는 낱말이 서로 합쳐져서 꽃송이라는 또 새로운 낱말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꽃송이. 예, 다음 장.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배운 거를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낱말의 짜임새를 보고, 이런 걸 짜임새라고 그러죠. 짜임새를 보고 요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라 했어요. 네, 그래서 밥도 우리가 보리밥도 있고 뭐 요즘은 흑미밥, 무슨 잡곡밥도 많잖아요. 영양쌀, 영양밥이 많더라고요. 네. 쌀하고 밥이 합쳐서 쌀밥 이렇게 됐어요. 네. 또 아까 꽃송이 나왔는데 밤하고 송이가 합쳐서 꽃송이처럼 밤송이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아까 시골길이 나왔었는데 여행하고 길이 합쳐서 여행 가는 길, 여행길, 예, 여행길 이렇게 됐죠. 주어진 글자를 넣어서 낱말을 만들어 보자 그랬어요. 예. 맏며느리, 맏이라는 말이 있어요. 맏이는 뭐를 뜻해요? 예, 첫 번째, 예, 큰, 제일 큰, 음? 맏며느리 같은 경우는 제일 큰, 나의 남편의 제일 큰 형, 그 형님의 아내일 경우 맏며느리라고 하죠. 그 맏이라는 말과 며느리라는 말이 이렇게 합쳐졌어요. 그러면 여기 또 어떤 말들이 나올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여기 있는 정답과 여기 있는 정답을 다음 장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아까 쌀하고 밥이 합쳐서 쌀밥이라고 했어요. 밤하고 송이가 합쳐서 꽃송이처럼 밤송이라고 했어요. 여행하고 길이 합쳐서 아까 시골길처럼 여행길이라고 했어요.
여기 맏며느리는 자, 맏이라는 이 말과 나에게 큰아들이 있다. 그러면 큰아들의 아내가 맏며느리죠. 예. 그래서 맏며느리가 있으면 또 이건 그 딸 중에서도 또 제일 큰 딸이 있잖아요. 첫째 딸, 뭐 맏딸, 뭐 이렇게 뭐 살림 밑천이다 이런 말도 있는 것처럼 맏딸이 있죠. 맏딸. 그 다음에 맏딸이 이제 결혼하면 맏사위가 있죠. 예. 아까 맏며느리의 내 아들이 맏아들이죠. 맏아들일 경우 이 아들이 결혼해서 맏며느리죠. 그 다음에 맏동서라는 말이 나오죠. 맏동서는 내가 결혼을 했는데 내 남편의 큰 형님의 아내일 경우, 그러면 동서지간이잖아요. 그 동서지간의 첫 번째 맏이니까 맏동서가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우리 보통 그냥 일반 가정에서는 맏동서 이렇게 부르기보다는 맏동서는 아랫동서 보고 동서 이렇게 부르는데, 우리는 저도 결혼해서 맏동서라고 부르기보다는 형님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맏동서라는 말이 호칭이 맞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게 쉽지 않으니까 형님, 뭐 동서 이렇게 형님 이렇게 부르고 하는데, 제가 이제 어르신들 한글 가르치기 전에 제가 다문화센터에서 이제 외국인들 한국어도 가르친 적이 있는데, 그 다문화 주부들 특히 뭐 영어 한다는 그 필리핀 주부들은 이거 공부하라 그러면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일단 제일 어려워하는 것들이 그 다문화 주부들한테는 시집 와가지고 이제 시어머니 왜 이렇게 친척분들이 명절 때면 많이 오시는데, 이 추석 때 이제 또 그 친척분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그런데 높임말을 일단 해야 되는 것과, 예, 다 존대해야 되는 것도 쉽지 않지만 이렇게 용어가 다 다른 거예요. 호칭이 다 다른 거예요. 영어는 그냥 뭐 쉽게 몇 가지 단어로 이렇게 엄마 쪽, 아빠 쪽 이렇게 구별만 해가지고 그 용어로 할 수 있는데, 우리 한글은 이 엄마 쪽, 아빠 쪽이 다 뭐 외삼촌, 친삼촌 이렇게 다 다르고, 또 사람마다 이 호칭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게 너무 어렵다고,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머리 아파요, 막 이렇게 했었어요. 다음 장. 자, 오늘 공부 많이 했어요. 예, 뭐 서로 이렇게 복합된, 결합된 그런 복합어도 공부했고, 또 복합어 중에 또 이렇게 우리 호칭, 부르는 호칭 같은 것도 공부를 이제 했는데, 오늘 배운 내용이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다 기억할 수는 없지만 오늘 배운 것 중에 요거 네 가지만이라도 잘 기억하시면 오늘 공부한 것이 잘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약수와 터를 합해서 이게 결합이 돼서 약수터라는 새로운 낱말이 만들어졌다는 거. 또한 나무 중에서도 여러 가지 나무가 있지만 감이 열리는 감나무, 이런 새로운 낱말이 또 결합이 돼서 만들어졌어요. 또 꽃송이, 꽃과 송이가 결합이 돼서 꽃송이라는 새로운 낱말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가 호칭, 여러 가지 호칭 많이 했던 그 부분에서 이것도 이렇게 합쳐져서 만들어진 맏이라는 거에 뜻을 가지고 있어요. 또 며느리란 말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뜻을 가지고 있는 두 개의 낱말이 서로 합쳐져서 맏며느리라는 새로운 낱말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예, 이런 복합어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 과제를 보면 뜻을 가진 두 개 이상이에요. 두 개 이상의 낱말이 어떻게 됐어요? 결합이 됐어요. 그래서 새로운 낱말을 만들어서 요거는 복합어라고 하는데 결합됐다는 말, 그 말에 중점을 둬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뜻을 가진 두 개 이상의 낱말, 결합된 거. 자, 그 다음에 배울 내용은 어떤 거냐면 이것도 결합되긴 결합됐어요. 결합돼가지고 복합어라고 해요. 이것도 복합어고 이것도 복합어인데 차이가 무엇이냐 하면 이것은 뜻을 가진 둘 이상의 낱말이 결합이 된 거고 이것은 뜻을 가진 어떤 한 낱말에 붙어가지고 옆에 그냥 붙었어요. 이거는 따로따로 독립된 뜻을 가진 것들이 붙은 거지만 이거는 뜻을 가진 어떤 독립된 낱말에 옆에 의존적으로 붙은 거예요. 한 낱말이. 그래가지고 무슨 역할을 해주냐? 그냥 뜻을 더해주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하나의 뜻이 있는데 그 뜻을 그냥 더해주는 역할만 하지 얘 따로 얘 따로 이렇게 뜻이 꽃집처럼 꽃과 집 이렇게 뜻이 두 개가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옆에 붙어가지고 그냥 그 뜻을 더해주기만 하는 그런 정도의 역할만 하는 거기 때문에 복합어긴 복합어지만 이것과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떤 거냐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다음 차시 예고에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장. 예. 자, 뜻을 가진 어떤 낱말에, 예, 아까는 둘 이상의 뜻을 가진 낱말이었는데 지금은 뜻을 가진 어떤 한 낱말 정도, 예, 낱말에 붙어가지고 그냥 그 뜻을 더해주는 정도의 새로운 낱말의 짜임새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사랑이라는 뜻을 가진 낱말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풋이라는 낱말이 하나 더 붙은 거예요. 근데 얘는 이것처럼 이렇게 독립된 뜻을 가진 게 아니라 이 사랑이라는 말에 뜻을 그냥 그냥 더해주고 보태주는 정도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얘 뜻을 좀 더 강조하거나 더해주는 정도예요. 그래서 사랑은 사랑인데 풋사랑이라 하면 처음에 나이 어리고 할 때, 그럴 때 어린 시절에 잠깐 정도 하는 그런 사랑을 풋사랑이라고 하잖아요. 사과도 아직 덜 익은 사과, 그런 사과를 풋사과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식의 어떤 이 낱말의 뜻을 좀 더해주는, 보충해주는, 설명해주는 그런 정도의 역할만 하는 요런 복합어인 거예요. 자, 벌이가 있어요. 돈을 벌어요. 근데 맞벌이에요. 우리 다음에 이제 6강에서 배울 때 맞선이라는 말이 나와요. 그럼 맞선이 뭐예요? 마주보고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읒 받침인 거예요. 마주보고 선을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혼했다는 그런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 맞벌이라는 말은 마주보고 버니까 남편, 아내 둘이 같이 버는 가정을 맞벌이 가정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경우죠. 맞벌이. 그러니까 벌인데 둘이 같이 번다. 그런 뜻을 하나 더 더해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손이에요. 손인데 맨손이라는 말, 또 본문에 맨주먹이라는 말도 나오거든요. 그럼 맨손, 맨주먹 이거는 뭐예요? 손이고 주먹인데 맨이라는 말은 뭐가 없는 상태인 거예요. 하나도 뭐 없고 비워졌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맨손이라는 말, 맨주먹이라는 말이 나오면서 그 돈이 없고 가진 것 없는 그런 상태를 더 설명을 보충해서 해주는 거죠. 더해주는 거죠. 고생이에요. 고생했어요. 그런데 고생해서 보람이 있으면 괜찮은데 고생을 했는데도 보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럴 때 헛고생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고생한 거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해주고 뜻을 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헛이라는 게 앞에 붙어서 된 거거든요. 요런 내용의 우리가 아직까지 배웠던 뜻을 가진 두 개의 낱말의 결합으로 된 그런 복합어와 뜻을 가진 어떤 낱말에 붙어서 그 뜻을 더해주는 정도의 이런 낱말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다른지 또 다음 시간에 오늘 배운 거 복습하면서 이 내용을 배우면서 어떻게 다른지 차이점을 더욱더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